아, 좋아. 응, 영상 찍고 있는 거야.
왜? 너도 너 찍고 있다. 엄마.
응? 이리 와. 응, 이리 와. 나오면 되고, 엄마는 또 싸우자. 알았어. 음, 엄마 또 또 좀 하자. 또 봐, 귀, 에휴, 또 또 귀. 야, 너 귀를, 귀, 귀를 왜 이렇게 끌고 났어? 귀 상처를 왜 이렇게 내놨어, 이 새끼야.
타우지야 너 끄덕 가지고야. 카카꾸 같다.
음, 귀를 이렇게 끌어놓으면 어떡해. 귀 상처 너무 많이 났잖아. 귀 간지럽다 이렇게 끌고 나면 귀 또 이래 또 징그러지잖아, 이 녀석아.
또또는 타우지매에서
귀 간지러웠지? 상처 이래 내면 또 귀 염증 생겨. 우자, 일로, 일로 와. 또 또 귀 풀면 우자한테 약 다 튀어. 이쪽으로 가, 우자. 또 또 귀 다다다다 할 거야.
어, 그래?
응.
응, 거기가 맞아?
응, 여기 여기 됐는데. 왜 잘 보이게 앉아있어?
응?
또 또 다다다다.
엄마, 나쳐.
또 또 드드드 드드드드 드. 이리 와. 이쪽 귀도.
엄마, 또또가.
여기는 깨끗한데 이쪽 귀를 왜 이래 놨어? 여기는 깨끗하게 나왔네. 해봐. 이쪽 귀도 해야 돼. 귀 맞아야지. 양쪽 귀 다 해. 또 일어서. 양쪽 귀 다 해야 돼.
응.
한쪽 귀만 하면 없지.
엄마, 또또 뭐야, 뭐야, 앞으로.
응? 응.
어, 이게 뭐죠? 이게 뭐지?
연고.
터지처럼 할 거야?
응. 응. 아유 간지러. 아유 간지러. 우리 또또 간지러. 에이 간지러. 우리 또또 간지러. 아유 간지러. 가만있어. 참아. 참아야 돼. 참아야 되느니라. 간지러워도 참아야 돼. 아유 간지러. 아유 아유 아유.
또또가 울어.
간지러워서 그래. 간지러. 아유 간지러. 오자 오자 나와. 하나 둘 셋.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 한 번 더. 한 번 더. 다다다다다다. 이리 와 이제 또또 귀 닦게. 또또 이리 와.
잉, 잉, 땡!
이리 와. 또또 아빠 귀 닦게. 이리 와. 엄마 귀 닦게. 이리 와. 또또 이리 와. 귀 닦게 이리 와. 에이 봐 너. 귀를 얼마나 끌고 난 귀 붉은 거 봐.
아, 사오기 왜 너무 조금
으, 이 진물 봐, 이 녀석아. 이리 와.
또또 갖고 들어.
그래.
땅땅 끄었어?
이 뭐야, 이 귀가. 진물 봐, 이 새끼야. 붉게 가지고. 귀 진물나고 날랐네. 에휴. 이리 와, 또, 또, 귀 속 닦아야 돼.
지 헤드맨이 있어?
그래, 귀 이래 닦아요. 이게 뭐고, 이게. 진물나고 날랐네. 깨끗하게 엄마 귀 또 싹 저기 해놨더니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이게. 응? 해봐, 이리 와. 귀 염증이 또 심해졌잖아. 이 녀석아. 어이 건지러, 어이 건지러, 어이 건지러, 어이 건지러, 어이 건지러.
엄마 나무한테 가져야.
양이 좋아. 그냥 들어와. 너무 가라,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또, 또. 이렇게.
응?
귀 긁지 마, 이 새끼야. 이게 뭐야, 귀가. 엄마 귀 청소 다 하고, 너 귀 다 나나, 니. 귀, 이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이게 뭐야, 이게, 이게. 귀 끌고 가. 응? 또, 또.
커피, 커피, 이 못해?
응? 귀에 막 진물이. 이게 뭐야, 이 새끼야.
야,
이리 와.
야, 야,
이리 와, 또, 또.
아,
귀 끌고 안 돼. 또, 또. 막 귀 청소 다 해주고, 귀에 소독 다 하고 해놨는데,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이게. 응?
응.
귀 이지 마라, 너. 이리 와. 이리 와.
네.
이래. 또, 또, 기대. 응, 끌고 안 돼요. 됐슈, 또, 또는.
네.
세로미. 눈물. 우리 세로미 눈물 자국 닦아줘야지요. 우리 세로미는. 세로미 왜 자꾸 울어?
엄마, 사람이가, 사람이가 왜?
세로미는 자꾸 울었어. 눈물 자국 얘 곰팡이 꼈어 때문에.
아야, 이러는 거야?
응. 닦아줘야 돼.
엄마, 엄마 이다야?
응?
엄마 다 이다?
응?
엄마 언니 한 대 왔어요.
응?
엄마 나 언니 한 대야?
응?
나 언니 한 대?
응?
나누자. 하나 주죠. 엄마, 언니 한 대야?
응? 응?
엄마, 엄마는 이다야.
응? 우주는 간호사 선생님이에요?
네.
응?
엄마는 그냥 이타예요.
응, 고마워요.
네? 너 또또라며?
또또 똥 마려운 것 같은데? 응? 또또 똥 마려운 것 같은데?
네? <laughs> 맞다, 맞다, 맞다. 똥 타? 또 누가?
응.
어떤 똥이지? 그지? 엄마 또또가 똥 탔어.
응. 친구들한테 못생긴 얼굴 보여주고 싶어서 그래?
아니?
왜 그래?
그냥 재미있지. 또또 노는데 재미있어. 또또랑 노는데. 또또 발톱이야?
응. 어머, 따따씨 웬일?
그런데?
또또가 웬일로 발톱 깎는데 발 딱 대주고 있잖아. 어머, 따따 웬일? 응?
엄마 다, 다 또또 뜯어줘.
발톱 깎는 거잖아. 뜯어주는 게 아니라. 음, 또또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요.
다 붙어도 뿌듯해.
발톱 잘리고 있는 거지. 뿌쭈쭈 발톱 잘리고 있는 거지. 잘하고 있어.
응, 뿌듯해, 뿌듯. 할머니네?
잘 주세요, 또또.
응?
잘 주세요. 이제 토, 엄마 귀다 소리 지르지 마. 또또 엄살 부리지 마. 소리 지르면 엄마 귀 아파.
어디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 하지 마. 엄마 급하면 더 불편해.
아, 하여간 이거도 같이 말았던 거야.
응, 그런데 급하면 엄마 발톱 깎을 때 불편해.
응. 그래?
우주 똑바로 앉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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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해가지고 또 놀래지 말고 우리도. 또, 또 이렇게 발톱 깎았을 때는 또또가 놀면은 발톱 까스리기 때문에 우주 피부 꿀피니까 잘 놀아야 돼.
응?
발톱이 엄청 길어야지.
내가 피부나?
그래, 꿀펴.
너도 또 아가 같이 끊었어?
응.
그, 너도랑 같이 끄거죠?
응.
너도랑 똑같아?
응. 발톱 긴장됐어? 응, 긴장했어?
띵띵띵띵띵띵띵.
아, 또, 또, 발 안 그랬어. 왜 그래서 그래, 또.
엄마, 또또가 기타 소리 나. 똥!
가만있어. 발톱 너무 길어. 귀신 발톱 같다.
응?
발톱이 너무 길지?
네.
이건 너무 길어가 휘었어, 휘었어.
응?
너무 길어서, 길어서 휘었어, 휘었어. 아, 눕지 마. 애교 떨지 마. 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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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앉아. 또 앉아. 발. 아니야, 빵하지 마. 아니야. 앉아. 발. 발. 애교 떨지 마. 발톱 안 깎으려고 애교 떨지 마. 또또 이거 발톱 이것도, 우와, 이거 봐. 또또 이거 발톱 이거 엄마가 못 봤나 보다, 이거 그동안. 엄지 발톱이 왜 이래 되냐. 와, 또또 이거 너무 많이 길었다. 가만있어 봐. 또또 가만있어 봐.
가만, 가만.
우와. 보자, 하지마. 또또 엄살 피우고 하면 또 안 한다고 또 엄살 피워. 안 하려고 엄마 애교 부리다.
애기?
안 하려고 해서 엄마도 또 이상한 게. 우리 집 또또 애기. 또또 또 애기 기사라 가자.
엄마, 여기는 동물병원이야.
응? 응. 동물병원 같아?
안녕하세요, 따따나. 많이 주지.
보자. 발톱 깎을 때는 의자 앉아. 빨리 의자 앉아.
그. 응. 엄마, 나 이사야. 응, 뭔가, 뭔가,
앉아있어. 의자 앉아있어. 발톱 깎을 때는 또또도 순간적으로 엄살 부리다가 순간적으로 아프지도 않은데 아픈 것처럼 앙 하고 소리 지르면서 신경질 낼 때 있어. 그러니까 우주도 조심하게 있어.
내일 도망갈 때지?
도망가게 되면 또또가 아우 아우 놀래라! 이렇게 소리 지른단 말이야, 또또가.
그래?
엄살 부린다고, 또또가. 안 아픈데 또또가 엄살 부린단 말이야.
그래?
그럼 엄마도 또또 신경까지 안 갔는데 또또가 소리 지르면 엄마도 깜짝 놀랬단 말이야.
그래?
또또 엄살 부리지 마. 네 발톱 엄청 길어.
또또,
엄마도 놀랜단 말이야, 엄마.
또또가 왜?
발톱 깎기 싫어가지고 안 아픈데 아프다고 엥 하면 엄마도 놀랜단 말이야.
왜? 알았다, 우리.
발톱이 또또가 유난히 길어.
응.
길고 굵어. 그래가지고 물려. 그래가지고 발톱을 깎으려고 해도 발톱이 눌리면서 깎이기 때문에 아프지도 않으면서 이게 잉 한다.
왜?
그래, 제발.
아! 해?
그래. 안 아프면서 앙 하니까 엄마가, 엄마도 또또 아픈 줄 알고 깜짝 놀랐단 말이야.
누웠, 누웠다.
응, 아이,
빵! 빵!
아이, 발뿌렁네, 또또. 아, 발냄새.
응.
이거 따로 앉아있어야 돼. 또또 앉아. 또또도 앉아. 가만히 있어. 또또 어린이도 가만히 앉아있으세요. 또또 어린이 가만히 앉아있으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기다려. 기다려. 아, 좀 너무 그래, 또.
저건 아직 아직 고양이.
아유, 고양이는 이제 좀 잊어라. 언제까지 또 고양이 얘기해.
까만 고양이 아가.
그러니까 그 고양이 얘기 이제 그만해. 우리 고양이 아니잖아.
그래?
우리 고양이 얘기도 아닌데 왜 자꾸 해.
이거가 왜 고양이야?
그래, 우리 집에 사는 고양이 아니잖아.
그치? 그래?
그래, 우리 고양이 우리 집에 키우는 고양이.
이건 산이야? 언니는 호텔 가서는 어떡하러? 호텔 있는
아이고, 또또 앉아.
사장이 뭐야? 콩나물?
이쪽 발 줘. 응.
다, 다,
이쪽 발 줘, 이쪽 발.
음, 발표주세요.
또또도 앉아. 빨리 앉아. 이리 와. 발 줘.
응?